말씀 묵상 일월 팔일에 함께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무엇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가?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내 마음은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내 마음은 무엇을 쫓아서 나아가고 있는가? 쫓아가는 또 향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들은 한번 어, 점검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내가 쫓아가는 것, 내가 바라는 것, 내가 나의 삶이, 나의 하루가 분명히 어떠한 방향을, 어떤 목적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뭐 무의미한 것, 의미가 없는 그 삶도 어떻게 보면은 목적과 방향을 어, 그냥 뭐 흘러가는 것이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불나방이 불 속으로 쫓아가는 것처럼 또 어떤 한 배가 행선지를 정하고 그 행선지를 향하여 나아가는 것처럼 우리들의 인생은 분명히 어떤 무엇인가를 쫓아서 또 향하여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그 인생의 목적지 또 인생의 종착지, 뭐 크게 인생이라고 인생이라고 인생을 보기 전에 오늘 하루 아니면 지금 내 순간, 이 순간 내 마음은 무엇을 바라는가, 무엇을 원하는가, 어떠한 것을 쫓고 있는가, 이걸 점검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가 말하는 것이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그렇습니다. 지금 시편 기자 다윗도 지금 말하는 것이 내 마음, 내 생각, 나의 삶을 하나님 지켜보시고 내가 혹시라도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점검해 주시고 나를 영원한 길, 하나님의 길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바라시는 올바른 정의의 길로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오늘 이런 말씀들을 통하여서 내가 점검해 볼 것은 나의 삶에, 나의 마음에, 나의 뜻이 과연 어떠한 뜻과 어떠한 마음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가? 나는 어디로 향하며 나의 마음에는 지금 무엇이 가득 채워져 있는가? 그렇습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마음이 어떠냐에 따라서 나의 오늘 삶의 하루 방향은 정해질 것입니다.
나의 마음이 키가 되어질 수 있는 것이죠. 내 마음에 좀 더러운 것이 있다라면 나는 더러운 곳으로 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마음에 악한 것이 있으면 그 악한 일들을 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마음에 질투가 있으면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하게 되어지고 시기하게 되어지는 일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반대로 오늘 다윗이 기도하는 것처럼 내 마음을 하나님께서 살펴주시고 내 뜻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셔서 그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진리를 가지게 되어지고 내 마음에 채워지고 그 뜻을 세우게 되어지면 다윗처럼 그 삶으로 무엇을 어, 하든지 정말 하나님께 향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러한 삶이 되어진다는 거죠. 지금 이 시대에 이 말씀을 <clears throat> 우리가 적용을 하자면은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다윗이 그 영원한 길을 말하였는데 그 영원한 길은 곧 무엇이 되어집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 곧 내 마음, 내 뜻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도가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과 내 뜻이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내 마음에 무엇이 채워져 있습니까? 내 마음에 세상적인 것, 또 세상에서 좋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라면은 내 삶은, 내 발걸음은, 나의 행위는 그런 쪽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내 마음에 온전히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만이 있다 세워진다면 어떤 악한 것, 다른 것, 이, 어, 뭐 어떠한 뭐 이루 말할 뭐 다른 것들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만 세워진다라면은 내 삶에는, 내 하루는 정말 하나님께로 향하는 아름다운 그렇게 온전한 거룩한 삶이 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내 마음과 내 뜻이 하나님의 영원한 길 예수 그리스도 채워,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지는 것이 그게 축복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고요. 내 마음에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세워졌다라면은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것이고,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이 다윗의 기도를 응답해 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알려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입니까? 온전한 하나님의 영광이고 완전하신, 온전하신, 또 지극히 아름다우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보게 되어질 때, 그분의 소식을, 그분의 삶을, 그분의 이야기를 듣게 되어질 때 이 세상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분의 가치 때문에 우리들의 마음은 그분으로 채워지는 것입니다. 그분에게 사로잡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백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예수님, 당신만이, 오직 주님만이 나의 전부이고 나의 생명이고 나의 구세주라고. 그래서 우리들의 마음은 그분으로 가득 채워질 수밖에 없고 나의 뜻은 이제 그분의 뜻으로 사로잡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우리들에게 보내주셨고요. 또 듣게 해주셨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듣고도 또 어, 그분으로 인하여 그 마음이 채워지지 않는다면 사실상 정말 그분의 가치를 말, 발견을 못한 것이죠. 듣기는 들어도 알기는 알아도 정말 아, 듣기는 들었지만 저번에 그분의 예수님의 가치, 예수님이 그 하나님이라는 것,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라는 것, 또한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 예수님이 하신 일들, 그것이 얼마나 고귀하고 얼마나 정말 아름다운 일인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 이외의 것을 쫓아서 뜻을 정하고 마음으로 채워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결국에는 그 길이 무엇입니까? 멸망의 길이 되어지는 것이죠. 눈에 보기에 또 뭐 감각적으로 좀 쾌락적이기에 또 느낄 수 있기에 사람들은 예수 이외의 것을 찾고 또 뜻을 쫓아 뜻을 정하여서 마음에 채워서 살아갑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분명히 멸망의 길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 유혹에 빠져들어서 그 멸망의 길로 걸어가는 것이죠. 안타까운 일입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들이, 우리들이 지금 내 삶에서 진정 예수 그리스도 그 가치를, 그 보배로움을 발견하는 것이, 아는 것이 그게 축복입니다. 우리들은 당연히 눈에 보여지는 것들, 쾌락적이고 감각적인 것들을 쫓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듣게 되어지고요. 어? 예수? 어떤 분이시지? 무엇을 하셨지? 그렇게 호기심을 갖고 그렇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 하신 이야기들을 또 하신 어, 이루신 일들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듣게 되어질 때 정말로 놀랍고 기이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어짐으로 우리들의 마음은 예수님으로 사로잡히게 되어질 것입니다. 자, 저와 여러분들의 이 삶, 우리들에게 오늘 하루 주어졌는데 어디로 향하게 되어질까요?
무엇으로 여러분들의 뜻은 세워지고 있습니까? 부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움을, 그 완전함을, 온전함을 듣게 되어지고 알게 되어져서 내 마음이 사로잡혀지고 굴복되어지고 사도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 위에는 다 배설물로 아무런 가치 없는 것으로 여길 수 있게 되어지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오늘 하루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목적지가, 우리 삶의 종착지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지는 이 축복이 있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